반갑습니다. 국민의당 대표 안철수입니다. 충북 메이커스 창간 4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충북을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 충북 메이커스가 앞으로도 사람 냄새나는 따뜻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파하고 대한민국의 심장부 충청이 나아가야 할 길을 밝혀주는 지역사회의 등대로서 더욱 왕성히 활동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는 5일 오후 청주육거리종합시장 앞에서 가진 청주도심통과 광역철도 쟁취 범시민비상대책위원회와의 확약서 서명식에서 청주도심통과 충청권 광역철도뿐만 아니라 균형발전 차원의 신행정수도 완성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이에 이두영 비대위 집행위원장은 지역 대표성을 가진 상원제를 포함한 양원제 개헌과 관련해선 다음에 따로 건의를 드리겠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안 대선 후보는 성낙운 청주 육거리 종합시장 상인회장의 안내를 받으며 민생탐방에 나섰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 상인에게 안 대표가 "요즘 많이 힘드시지 않나라고 묻자 한 상인은 "너무 힘들다며 얼른 경기가 나아질 수 있도록 힘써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안 대표는 이날 금강설렁탕에서 만찬 간담회를 하는 것으로 청주 방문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
뭐 요즘 많이 번졌어요. 우리 회장님께서 많이 또 도와주셔가지고 그런데 이 골골 상권 좀 많이 도와주시고 튼튼한 나라 만들어 주세요.